참 고마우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님께 먼저 인사드립니다. 우리 선한제자교회 아이들이 아침부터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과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예수님 안 믿는 사람처럼 예수님과 아무 상관없는 그런 아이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고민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조심하고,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우리 또 친구 여러분. 어, 오늘부터 이제 우리 아이들을 위한 경건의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 일 월요일 아침 우리 어린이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부터 이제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를 일 부에서 오 부까지 어, 다섯 개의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일 부가 끝나고 오늘부터 이 부로 들어갑니다. 일 부는 여러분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우리 친구들도 이제 다 알죠? 그렇죠. 교회의 분열과 분쟁. 그렇죠. 몇 개의 파로 나누어졌습니까? 그렇죠. 네 개. 바울, 아볼로, 게바, 그리스도. 그렇죠. 그래서 막 서로 싸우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막 바울이 한참 어, 꾸짖었죠. 그리고 어, 결론적으로 이야기할 때 세상을 변화시키고 내 자신이 변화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예수님을 믿고 싶으면 나를 본받아라. 그렇죠? 예수님을 믿고 싶냐? 그러면 나를 따라해. 나처럼 하면 돼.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내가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이 전해지고 변화가 되려면 일단은 어, 나, 나를 본받아라. 나처럼 살아야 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내 자신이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죠. 그렇죠? 그게 안 되면 그냥 우리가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우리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고, 자, 이 부, 이제 이 부는, 이 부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그렇게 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어, 이제 고린도전서 이 부에서부터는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특별히 교회 안에 세상의 모습이 막 침투해 들어옵니다. 우리는 교회인데 자꾸 세상의 모습이 나타나요. 이랬을 때 우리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걸 다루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열세 번째 시간, 참 교회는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배우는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영적 자정 능력. 자정 능력이 뭐냐면 스스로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능력. 어, 정수기, 그렇죠? 수돗물이 들어와서 마실 수 있는 물로 자정이 되잖아요. 그리고 호수나 바다에 어떤 오염 물질이 떨어졌을 때 그게 바다에서, 큰 강에서 바다에서 깨끗하게 바뀌잖아요. 그렇죠? 그 자정 능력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영적인 자정 능력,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삼 절 목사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어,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어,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자, 여러분 고린도전서가 일 부에서 몇 부까지? 네, 오 부까지 다섯 개의 이야기로 되어 있고, 자, 화면 보시면 나오죠. A, B, X, B A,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개의 신학적 주제를 따라서 테마가 나누어지고 제일 중요한 내용은 가운데 X입니다. 자유와 책임. 그렇죠. 우리는 지금 고린도전서 이 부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그리고 내용은 교회의 도덕적 부패, 교회 안에 세상이 들어올 때, 자꾸 교회에서 세상의 모습이 나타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했는데 남자와 여자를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 음행이 이방인 중에서도 없다. 어떤 음행이냐? 바울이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어, 세상에 교회 안에 어, 어머니가 돌아가셨는지 뭐 집을 나갔는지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 어머, 어머니가 없어요. 그래서 아빠가 어, 이제 세, 결혼을 새로 다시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엄마가 왔는데 그 엄마와 그 새 엄마와 아들이 또 나중에 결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렇죠? 여러분은 이해가 안 되죠? 예, 목사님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럽니까? 이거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안 할 짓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어, 바울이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아주 악한 사람은 이런 짓도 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안 믿는 사람이 볼 때도 이렇게 악하고 나쁜 짓인데 왜 교회가 그런 짓을 하느냐 이거죠. 이해됩니까? 다시, 다시 말하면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가서나 친구들과 놀 때 또 학원에서 어디서든 어울릴 때 최소한 안 믿는 사람들보다는 우리가 더 착하고 더 바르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안 믿는 사람도 이거는 나쁜 짓이다 하는 행동을 우리가 해서는 되겠느냐 그 말이죠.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건 예수 믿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리고 바울이 더 화가 나는 건, 분노하는 건 뭐냐면, 물론 범죄를 저지른 건 나쁜 짓 한 것도 잘못된 건데 왜 나쁜 짓을 했는데 교회에서 아무 소리 안 하냐? 왜 그것을 가슴을 찢으며 답답해하며 안타까워하면서 그 일어난 문제를 해결하려는 생각이 없느냐? 그렇죠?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죠. 그러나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어떤 문제를 일으켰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반성하고 다시는 그런 짓 안 하도록 바로잡는 이 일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판단하면 안, 되, 안 되지만 잘못하고 범죄한 것은 판단해야죠. 그렇죠? 잘못했다 이야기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렇죠? 없죠. 저 멀리 에베소에서 지금 사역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에베소에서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으로서 나도 너희들과 영적으로 한 몸을 이루는 같은 식구로서 내가 발휘한다. 이 발휘한다는 말은 뭐냐면 학교에서 학급 회의를 할 때 손을 들고 의견을 제시합니다. 저요, 의장, 반장 이렇게 하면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건의하는 거. 그렇죠? 집에서도 가정에서 회의할 때 아버지 하고 손을 들고 아버지 저는 우리 가정이 일주일에 한 번씩 방방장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건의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 바울이 발의를 하는 거예요. 건의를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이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 회개하지 않으면 쫓아내라. 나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이 사람 반드시 벌해야 된다. 이렇게 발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가지고 묵상과 적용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 선한제자교회 우리 친구 여러분, 어, 바울이 이런 사람 벌해야 됩니다 한다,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다시 영적으로 살아나라는 바울의 외침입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정신 차려야 돼. 그렇게 살다가는 죽어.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그리고 교회 안에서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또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잘못을 저질렀는데도 그 잘못에 대해서 아무 소리 안 하는 거는 영적으로 죽었다는 거예요. 왜? 교회는 끊임없이 자정작용, 영적 정화작용이 일어나요. 세상에서 악하고 더러운 것이 교회, 교회 안에 그대로 들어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없지요. 그것이 깨끗하게 되는 그런 깨끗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예수 믿는 가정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잘못을 해도 거짓말을 해도 나쁜 짓을 해도 그냥 넘어간다? 이거는 우리가 죽지 않는 이상, 그렇죠? 죽은 거예요. 그건 영적으로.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 정말 살아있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깨어있는 그런 존재라면 잘못한 것을 보고 죄악을 보고 범죄를 보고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진짜 이제 우리가 결심했잖아요. 매일 경건의 시간 하기로. 그래서 진짜 이제 예수님을 딱 믿는다면 오늘 하루 여러분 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또 실제로 행동으로 또 말로도 절대로 세상 사람이 봐도 이거는 정말 해서는 안 될 짓이고 나쁜 행동이고 한데 절대 해서는 안 되고, 그리고 내가 순간 방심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욕을 하거나 남을 비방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또 때리거나 하여튼 어떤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했다. 그러면 빨리 회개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예수 믿는 것이다 하는 것을 오늘도 보여줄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우리가 오늘 이제 월요일 아침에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기로 우리가 결심을 했습니다. 이 시간 절대로 예수님을 우리가 함부로 대하고 업신여기고 하지 않고 정말 진지하게 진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 따라서 살기로 작정했으니 예수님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사랑하는 우리 선한제자교회 친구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힘을 내어서 살아갑시다. 대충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이상하게 살지 말고 정말로 예수님을 믿으면 확실하게 믿읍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우리의 이름을 확실하게 부르고 얘가 정말 믿는지 안 믿는지 헷갈릴, 헷갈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딱 예수님이 보자말자 그렇지, 너는 나의 자녀야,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야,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구분되도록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갑시다. 오늘도 힘을 냅시다. 감사합니다.